이거 청진기. 아이고. <laughs> 자, 서아 배, 배드 배 해주세요. 아, 아이고. 서인이도. 아이고, 정상입니다. <laughs> 어. <laughs> 정상입니다. 꼬르륵, 꼬르륵, 꼬르륵. <laughs> 배 깠어. <laughs> 끝, 끝, 끝. 띠. 서우. 띠. <laughs> 등도. 띠. <laughs> 띠. <laughs> 띠. 아, 진료 중이에요, 우리 서우. 어디 이상 없어요, 선생님? 서인 선생님, 이상 없습니까? <laughs> 다 정상인가요? 아이고, 아이고, 정상이네요. 삐, 삐. <laughs>